딱! 보세요.
계속 해봐.
팡이가 필라 그렇네요. 곰팡이가 피려고 그럽니다. 이게 좀 4월 하순에 캐가지고 좀 늦어서 장마가 와서 급히 썩을까봐 캐고 있는데, 애게 이게 뭐야 이거 다네요.
크네?
큰 건 크고 짠 건 짜네요.
뭐 하나 요만큼 나왔으면 되지.
자, 여기 또 있나 볼게요. 다 됐고요. 여기 또 옆에 거 여기 하나 들었고요. 해볼게. 어이구, 여기 있다. 하나, 둘, 셋. 세 개, 한 나무에 세 개밖에 안 들었네. 이것도 하나 들었겠지. 오, 이건 크다. 네. 야, 그래도 난 다 썩었을 줄 알았거든.
많이 달렸네.
그죠? 장마철이라 썩었을 줄 알았는데, 이렇게 그래도 썩기 직전이었는데 여기 요런데 상처가 좀 있고 꽤 달렸네요. 다음 주에 또 비가 일주일 내도록 온다고 그래서 지금 장마철인데 장마가 계속 오고 있는데 지금 반짝 해가 났는데 그때 그냥 짬을 내서 감자를 캡니다. 오, 한 나무에 많이 달렸네요.
앞에 거 해봐.
이거? 오, 야, 이것도 많이 들었다. 해볼게요. 이것도 이게, 이거는 몇 개 안 들었습니다. 3개, 4개. 두꺼비까지 발견했다, 오늘. 다시 동영상.